나와. 안녕하세요, 짬낚 박카스입니다. 오늘은 외계 생명체 쭈꾸미를 잡으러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8시고요. 오늘 최대 만조 시간이 오전 8시 59분, 50, 한 10시 정도까지 하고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현재 수심은 4.7m인데 아까부터 계속 나오는 수심이 한 4.5에서 5m 사이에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한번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사용하는 로드는 바낙스 챔프 LJ180P고요. 그리고 릴은 다이와 T3SV, 여기에 합사 1.5 합사 이렇게 꼈어요. 한쪽에다가만. 지금 뽕돌은 10호, 그리고 에기는 수평에기 수박색. 일단 쭈꾸미 낚시에서는 이 내가 던지는 추하고 루어의 무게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흔들어 봐서 아, 이 무게가 내 추하고 저 루어가 달린 에기가 달린 무게구나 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거보다 무거워졌거나 갑자기 뭔가 당기는 느낌이 들면 일단 훅셋을 하세요. 무거우면 이렇게 휘임새가 달라요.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휘임새가 많이 달라지니까 금방 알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약간 되게 잘 넣으면 나왔는데 갑자기 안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거 어떻게 알았지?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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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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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사이즈 봐요. 우와. 아이고, 아이고, 새까매라. 이러니까 잘 못 느끼죠. 거미만 해가지고. 에이. 지금 원래는 제가 이 낚싯대로 안 하고 저 콤파스 배스 낚싯대로 했었거든요. 이걸로 한번 해서 또 잡아볼게요. 배스대로 과연 바다 낚시가 가능한가? 배스 낚싯대 있으신 분들 그냥 배스 지금 하고 있던 거에서 한 M대? 뭐 이 정도 가지고 그냥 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지금 사용하는 장비는 콤파스 SV 나노 C691M입니다. 미디움대예요, 미디움대. 그리고 릴은 코바블랙 인슈어 2 6.4대1 기어비를 가졌고요. 줄은 합사 감아놓은 거고, 그리고 돌에 꼈고요. 7호 뽕돌입니다. 7호 야광 뽕돌에 수박에기 이렇게 해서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물돌이 딱 하면은 그때 조금 더 쏟아질 거야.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와, 왔어요. 배스 낚싯대로도 충분합니다. 와, 사이즈 좋아요. 와우. <laughs> 저도 어제 팁을 얻었는데요. 그분한테 참 진짜 되게 감사한데, 여기 보면 보일라나 모르겠네. 저기 스티로폼 네모난 스티로폼 부표가 하나가 있어요. 저거 주변에서 하시면은 조금 잡으실 수 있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아이, 좋아. 사이즈도 훌륭합니다. 아이, 좋아. 짠. 파도다. 우와. 우와. 나이스. 짠. 물이 갈 때 여유줄을 주면서 액션을 주세요. 이렇게 줄을 보내면서 액션을 통통통통 주다 보면 어느 순간 무게감이 확 느껴져요. 이때 여유줄 감고, <laughs> 무서워라. 여유줄 감고 셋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무거워지면 이렇게요. 나이스! 그리고 빨리 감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천천히 감으시면 좋아요. 우와, 나이스! 사이즈 크다. 미련을 못 버리지. 어?
10시까지만 할까? 쭈꾸 왔어요? 왔어요. 우와. 하나. 얘도 왔어요. 얘도 하나. 이거 뭐 양손 추가 되네요. 깜짝이야. 나와요. 아싸. 아싸. 얘는 나왔어요. 우와. 또 왔어요. 그때 가네요. 얘도 왔어요. 어, 예. 양손으로 옵니다. 양손으로. 우와. 아니, 야, 야. 이거 어떻게. 아니야. 야. 나와. 아, 뛰었어요. 또 왔어요. 나이스. 이런 자식아 9시 50분이죠. 얘는 나와요. 아빠도. 어. 짠. 또 왔어요. 와, 얘는 커요. 얘는 진짜 커요. 우와. 나이스.
아, 걸려있어요. 엄청나게 진짜 우와, 사이즈가, 와. 아이고, 빠졌다. 이게 쌍포가 <laughs> 되게 어렵네요. 이게, 아우, 입질 파악은 뭐 그냥 용이한데, 아우, 적응을 하면 할까요? 적응을 하면, 그러니까 지금은 꽤나 어렵습니다. 어휴, 꽤나 어려워요. 우와, 우와, 얘는 사이즈가 좀 됩니다. 우와, 오, 좋아요. 우와. 네. 안 돼, 안 돼. 좀 나와? 안 나와? 가자. 배스 낚싯대가 훨씬 더 마리수 조과가 좋습니다. 쟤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앞에 제가 그 감도를 잘 모르겠어요. 이게 자주 와서 자주 해보면 괜찮을 텐데 자주 안 오다 보니까 그 감도를 잘 몰라서, 배스 감도는 맨날 느끼던 걸 알아가지고 그거 가지고서 이제 훅셋을 할 수 있는데 얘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지금 이제 나가야 될 시간이 됐고요. 오늘 온 곳은 독산해수욕장이고요. 바다밸리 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자주 오시는 곳입니다. 여기가. 저도 이제 어쩌다가 알게 돼서 좀 자주 오게 됐는데, 여기는 런칭이 조금 힘들어요. 여기다가 런칭하기도 참 힘들고 나갈 때도 참 힘들어요. 여기가. 그래도 쭈꾸미가 이렇게 잘 나오니까 방금 전에 잡은 쭈꾸미의 양은 한 요 정도 됩니다. 이 정도. 이 정도면 저희 가족 터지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독산해수욕장에서 쭈꾸미 낚시를 해보았고요. 쭈꾸미 게보다는 더 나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필드에서 더 좋은 조과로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